할렐루야. 10월 한 달도 주님의 세심한 돌보심과 또 선하신 인도하심이 함께하는 복된 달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10월 1일 10월의 첫째 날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4편 말씀이 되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이 시편 4편 말씀, 다윗의 시입니다. 지금 상황이 다윗이 뭔가 곤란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주변에는 거짓과 헛된 영광을 구하면서 범죄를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는 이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1절 말씀에도 보면 곤란 중에, 또 2절에 보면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또 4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윗이 곤란한 가운데 거하고 주변의 거짓과 헛된 영광 가운데 범죄를 서슴없이 저지르고 있는 이들을 바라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다윗이 선택한 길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기도하고 예배하는 것이었습니다. 죄의 유혹을 따라하지도 않았고 죄악으로 형통한 삶을 결코 부러워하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은 죄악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의지하였던 것입니다.
1절에 보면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3절에도 보면 내가 그를 부를 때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5절에도 보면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그렇습니다. 그는 기도로 나아갔고 예배의 자리에 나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기보다 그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봤던 것입니다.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렇게 주님의 선하심이 비춰지기를 바라볼 때 다윗은 놀라운 은총을 덧입게 되었습니다. 다윗은 그 곤란한 상황 가운데서 마음의 여유를 찾고 너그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마음에는 평안함과 기쁨과 안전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입니다. 7절 말씀 볼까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오늘 10월 1일 첫날입니다. 세상이 거짓과 유혹과 죄악으로 곤란한 환경일지라도 그 죄악의 유혹에 결코 넘어가지 않고 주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예배하며 정말 참된 기쁨, 참된 평안, 그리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감사함이 넘치는 그런 10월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10월 한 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다윗이 여러 가지 곤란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은총 가운데 평안과 기쁨을 누렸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여러 가지 아버지는 어려운 환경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갔던 다윗의 신앙을 저희들도 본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저희들의 삶 가운데 능력의 지팡이 저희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허락해 주셔서 이 모든 것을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홍해와 같이 막혀진 것이 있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대가 쫓아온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지팡이를 잡고 앞으로 나아갔던 모세처럼 힘차게 그 모든 것을 믿음으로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 주님이 주시는 참다운 평안함과 은혜 속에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며 예배하며 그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가 넘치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